가끔씩 우리에게 필요한 건 평화로운 시간입니다. 브루나이에서는 과거와 현재가 하나로 합쳐져 있습니다. 한 발짝 느린 걸 추구하는 분들께는 최고의 장소가 아닐 수 없죠. 잠시 크게 숨을 한번 쉬고 시간을 좀 가져보세요. 자연 속의 위안을 느껴볼 시간입니다. 따뜻하고 반김이 있는 브루나이의 문화를 느껴보시죠. 보물로 가득한 파란 바다로의 다이빙 어떤가요? 여유와 평온이 있는 숨겨진 보물을 찾아보세요.